미국에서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코로나19 일일 신규 확진자 수가 6개월 만에 다시 11만 명대를 돌파했습니다. 어린이와 청소년 확진자도 일주일 만에 84%나 급증했습니다. 7월 마지막 주 어린이 확진자는 7만 명을 훌쩍 넘겼습니다. 미국에서는 이르면 다음 달에 코로나19 백신의 부스터샷과 관련해 접종 대상과 시기가 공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주 긴급 렌트 지원 프로그램의 승인과 지급에 속도가 붙으면서 그간 검토 중이었던 4,828건의 신청에 대한 승인이 완료됐습니다. 캘리포니아주의 화재 현장에서 한 소방관이 거대한 불구덩이 속에서 성조기를 챙기는 모습이 공개돼 찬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미국에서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코로나19 일일 신규 확진자 수가 6개월 만에 다시 11만 명대를 돌파했습니다. 보건당국은 특히 백신 접종률이 낮은 지역에서 확진자 수가 증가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구글 통계에 따르면 미국의 일일 신규 확진자 수는 지난 2일 13만 6,330명, 3일 15만 180명, 4일 11만 227명으로 3일 연속 11만 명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3일 연속 11만 명 이상을 돌파한 것은 지난 2월 5일 12만 9,501명 이후 6개월 만입니다. 어제 로이터 통신 보도에 따르면 이날 기준 지난 7일간 평균 일일 확진자 수는 9만 5천여 명에 달했고 이는 한 달도 채 되지 않아 5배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제프 자이언츠 백악관 코로나19 조정관은 전날 취재진에게 특히 코로나19 백신 접종률이 낮은 7개 주 플로리다와 텍사스, 미주리와 아칸소, 루이지애나, 앨라배마, 미시시피 등에서 지난주 미국 전체 확진자 수의 절반가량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앤서니 파우치 국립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 소장은 전날 모 인터뷰에서 백신 접종률을 높이지 않으면 올가을 일일 신규 확진자 수가 20만 명에 이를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로이터에 따르면 1일 기준 백신 1차 이상 접종률은 58.2%, 접종 완료율은 49.9%로 집계됐습니다. 접종 완료율 기준 버몬트주가 67.7%로 가장 높았고 매사추세츠주가 64.2%로 뒤를 이었습니다. 뉴욕주는 57.5%, 뉴저지주는 58.5%를 기록했습니다. 어린이와 청소년 확진자도 일주일 만에 84%나 급증했습니다. 6월 말과 비교하면 무려 5배나 늘면서 7월 마지막 주 어린이 확진자는 7만 명을 훌쩍 넘겼습니다. 전체 누적 확진자 가운데서도 14%를 차지했습니다.
어제 폭스뉴스 등 언론은 미국 소아과 학회의 최신 보고서를 인용해 코로나19 델타 변이로 재확산세가 지속되면서 어린이와 청소년 확진자가 일주일 만에 84% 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소아과학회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달 22일에서 29일 어린이와 청소년 신규 확진자는 7만 1,726명으로 전주에 3만 9천 명과 비교해 84% 증가했습니다. 6월 말과 비교하면 무려 5배 늘었습니다. 미국의 어린이와 청소년 누적 확진자는 약 420만 명으로 전체 확진자의 14.3%를 차지합니다. 소아과학회는 코로나 감염에 따른 심각한 질환은 어린이들에게 흔치 않은 것으로 보인다면서 다만 팬데믹이 아이들의 신체적, 정신적, 정서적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시급하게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소아과학회 회장인 이본 말도나도 스탠퍼드대 교수는 이런 통계 수치는 백신을 접종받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많이 감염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밝혔습니다. 또 12세 미만 아동은 아직 예방접종을 할 수 없다는 점을 고려해 부모가 백신을 맞아야 하고 자녀가 12세 이상이면 백신을 맞춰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바이든 정부가 코로나19 백신을 접종한 외국인에게만 입국을 허용할 것이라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이에 대해 백악관은 아직 최종 결정된 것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검토 중인 방안 가운데 하나지만 다른 방안들도 고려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은 어제 정례 브리핑에서 외국인 방문객들에게 코로나19 백신 완전 접종을 전면적으로 의무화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하고 있다면서도 이를 시행할지 여부는 최종 결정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사키 대변인은 현재 확실히 강력하게 검토되고 있다고 했지만 정책 검토를 하고 있다면서 서둘러 결정하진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제프 자이언츠 백악관 코로나19 대응 조정관도 브리핑에서 아직 결정된 것은 아니라며 여행을 재개하는 것에 대한 다양한 방안들이 고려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이언츠 조정관은 여행을 재개할 때 어떻게 하면 일관되고 안전하게 할 수 있을지 관계기관 실무그룹이 계획을 세우고 있다며 이 계획의 일부는 단계적 접근 방식으로서 백신과 관련한 어떤 종류의 요구를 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의 결정은 아니고 현재 검토하고 있는 방안 중 하나이긴 하지만 동시에 여러 가지 다른 방안들도 고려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다만 백악관은 다른 여러 방안에 대해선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한편 더힐은 멕시코와 캐나다, 유럽 및 다른 국가들에 대한 여행 제한을 언제 해제할지 명확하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르면 다음 달에 코로나19 백신의 부스터샷과 관련해 접종 대상과 시기가 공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식품의약국이 관련 전략을 수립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제 월스트리트저널은 FDA 관계자들의 말을 인용해 식품의약국이 다음 달 초까지 백신 접종자 중 누가 언제 부스터샷을 접종해야 할지 전략을 세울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관계자 2명은 정부가 65세 이상 고령자나 면역력이 약한 사람, 접종 초기인 지난해 12월이나 올해 1월 접종자 등에 대해서 이르면 이달 내로 부스터샷이 필요할 수 있는 만큼 부스터샷 전략의 신속한 발표를 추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백악관은 또 사람들이 부스터샷 접종 여부를 스스로 결정해 혼란을 야기할 수 있다는 점을 우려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정부 통계에 따르면 현재 미국 인구의 절반인 1억 6,500만 명이 백신 접종을 완료했는데 델타 변이가 확산하고 접종 이후 시간이 흐르면서 부스터샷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어제 앤서니 파우치 국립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 소장은 면역 취약층은 현재의 접종만으로 충분히 보호받지 못할 수도 있다면서 가능한 한 빨리 부스터샷을 공급하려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델타 변이를 중심으로 한 코로나19 확진 증가세가 백신 추가 접종으로 전환점을 맞을 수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제약사 노바백스가 코로나19 백신의 긴급 사용 신청 일정을 또다시 연기했습니다. 노바백스 측은 승인 관련 작업을 마무리하기 위한 정도의 문제라면서 4분기에 긴급 사용을 신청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노바백스는 당초 올해 3분기 중 미 식품의약국에 백신 긴급 사용을 신청할 계획이었지만 이를 4분기로 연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스탠리 어크 노바백스 최고 경영자는 승인 관련 작업을 마무리하는 정도의 문제라며 지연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노바백스가 개발한 코로나19 백신은 대규모 임상시험에서 90%의 높은 예방 효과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노바백스는 백신 사용 승인 신청과 생산 확대 일정을 거듭해서 연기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현재 인도와 인도네시아, 필리핀 등 다른 나라들에서는 먼저 백신 사용 승인을 신청한 상태입니다. 세계보건기구에는 이달 중으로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코로나19 백신 국제 공동구매 프로젝트인 코백스 참가국들에게 백신을 수출하려면 WHO의 긴급 승인이 필요합니다. 어크 CEO는 오는 9월 영국에서, 호주와 캐나다에서는 수주 내로 각각 자사의 백신의 긴급 사용 허가를 신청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노바백스는 또 2회 접종을 마친 지 6개월 뒤 추가로 1회 투여하는 백신 부스터샷이 항체를 4.6배 증가시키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1조 달러 규모 인프라 법안을 처리하면 앞으로 10년간 2,500억 달러가 넘는 재정 적자가 발생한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당초 전망을 훌쩍 뛰어넘는 규모인 만큼 공화당 의원들의 찬성을 얻어낼 수 있을지 미지수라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의회 예산국은 어제 보고서에서 인프라 법안 처리 시 앞으로 10년간 2,560억 달러 규모의 연방 재정 적자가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인프라 법안에 따른 세수 증가는 500억 달러, 지출 감소는 1,100억 달러에 달하는 반면 재량 지출 증가는 4,150억 달러에 이른다는 분석입니다. 이에 대해 워싱턴 포스트는 애초 민주당과 공화당이 합의안을 도출하며 내놓은 설명과 배치되는 결론이어서 법안 처리 전망이 불투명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앞서 양당은 지난달 28일 앞으로 5년간 총 5,500억 달러 규모의 연방 예산 증액을 포함한 인프라 투자안 세부 내역에 최종 합의하고 법안 처리를 위한 절차 투표를 가결했습니다. 당시 공화당 하원 원내대표인 미치 매코널을 포함한 17명의 공화당 하원 의원들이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하지만 대다수 공화당 의원들이 지속해서 법안 처리에 따른 재정적자 문제에 우려를 표해온 만큼 본투표에서는 얼마나 많은 찬성을 얻어낼지 미지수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현재 하원에서 민주당은 220석을 확보해 공화당 212석을 근소하게 앞선 상황입니다. 자유주의 성향 싱크탱크 맨하튼 인스티튜트의 브라이언 리들은 수천억 달러 적자는 공화당 의원들의 지지를 위협하기 충분하다고 말했습니다.
7월 한 달 동안 미국 비농업 부문의 일자리가 94만 3천 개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6월의 증가 규모를 넘어섰고 전문가들의 전망치도 훌쩍 웃돌았습니다.
노동부는 미국의 비농업 사업체들이 7월 한 달 동안 94만 3천 개의 일자리를 새로 만들었다고 발표했습니다. 6월 달에 순증 규모 93만 8천 개를 웃돌았고 전문가들의 최대 예상치 87만 개를 7만 개 넘게 상회한 고용 창출 실적입니다. 당초 85만 개로 실적됐던 6월 순증 규모는 8만 8천 개가 추가 조정됐습니다. 꼭 1년 전 2020년 8월에 137만 개 순증 이후 가장 큰 규모인 94만 3천 개 사업체 일자리 증가 중 정부기관부는 24만 개입니다. 미국은 코로나19가 본격화한 2020년 3월과 4월 두 달 동안 사업체 일자리 2,236만 개가 정리해고와 직장 폐쇄로 없어졌지만 5월부터 경제 재가동으로 다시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5월 58만 3천 개, 6월 93만 8천 개, 그리고 7월 94만 3천 개 등을 포함해 지금까지 1,666만 개가 복구됐습니다. 그럼에도 580만 개가 살아나지 못해 총 비농업 사업체 일자리는 1억 4,682만 개를 기록했습니다. 가계조사를 통한 실업자 통계에서는 7월 한 달 동안 실업자가 78만 2천 명이 줄어 총 870만 명에 달했습니다. 취업자는 자영업자를 포함해 104만 3천 명이 늘어나 총 1억 5,284만 명에 이르렀고 15세 이상 인구의 취업자 비율인 고용률은 58.4%를 기록했습니다. 다만 코로나19 직전보다는 2.7%포인트 부족한 규모입니다.
뉴욕주 긴급 렌트 지원 프로그램의 승인과 지급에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지난 3일까지 그간 검토 중이었던 4,828건의 신청에 대한 승인이 완료됐고 승인건 가운데 75%는 지급까지 완료됐습니다.
뉴욕주 빈곤가정 장애지원국 측은 3일까지 처리하기로 했던 긴급 렌트 지원 프로그램의 4,828건 대기건에 대한 승인이 완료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승인건 중 약 75%는 지급이 완료됐고 나머지 4분의 1에 대해서는 순차적으로 지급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급되지 않은 것들 중 일부는 집주인의 동의가 제출되지 않는 등의 누락이 있거나 기술적인 문제에 따른 지연입니다. 지급이 안 됐을 경우도 일단 신청서가 승인될 경우 퇴거 절차가 중단되는 등 법적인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급 금액은 4일 하루 동안만 1,330만 달러가 전달되는 등 총 2,030만 달러가 지급됐습니다. 앞서 7월 셋째 주까지 주 빈곤 가정 장애지원국 측은 렌트 지원금을 단 한 푼도 지급하지 않았고 부랴부랴 지급을 시작한 게 7월 말이었지만 이마저도 극히 적은 건수를 처리하는 데 그쳤었습니다. 이후 지난달 26일 앤드류 쿠오모 뉴욕 주지사가 인력 보강 등을 지시하면서 검토 중인 4,828건의 신청에 대해서는 3일까지 완료할 것을 지시했고 이 건들이 목표대로 승인된 겁니다. 나머지 모든 신청서에 대해서는 8월 31일까지 승인 여부가 처리될 예정입니다.
서부에서는 대규모 산불이 3주째 맹렬히 타오르고 있는데요. 한 소방관이 거대한 불구덩이 속에서 성조기를 챙기는 모습이 공개됐습니다. 투철한 애국심에 찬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5일 뉴욕포스트 등에 따르면 프랑스 AFP통신의 조시 에델슨 사진기자는 이날 캘리포니아주 북부 플러머스 국유림 근처 그린빌의 화재 현장에서 주택 앞에 세워져 있던 성조기를 긴급히 챙기는 한 소방관의 모습을 촬영해 전 세계에 타전했습니다. 사진을 보면 진화 작업이 한창인 소방관들 뒤쪽에서 불덩이가 가로수 높이까지 솟구치는 가운데 한 소방관이 성조기가 달린 장대를 소방차에 싣고 있습니다. 에델슨 기자는 인스타그램에 해당 사진을 올리고 불타는 집에서 소방관이 성조기를 구하고 있다면서 불행히도 딕시는 그린빌의 대부분을 휩쓸고 다니며 파괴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해당 소방관은 자신의 목숨도 위태로울 수 있는 상황에서 애국심을 발휘해 국기를 먼저 구했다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달 14일 발화한 딕시 산불은 올해 미국에서 가장 크게 번진 화재로 캘리포니아주 역대 산불 중 6번째 규모입니다. 전날 오후 그린빌을 덮친 딕시는 밤새 타오르며 주요 공공시설을 비롯해 지어진 지 100년이 넘는 건물까지 모조리 태웠습니다. 소방당국이 화마가 마을로 번지는 것을 막기 위해 사투를 벌였지만 시속 40km 강풍을 타고 번지는 불길을 차단하기에는 역부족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민주주의에 대한 중국 정부의 탄압에 대응해 홍콩 주민들에게 안전한 피난처를 제공하기 위해서 미국에 체류 중인 홍콩 주민의 추방을 최대 18개월간 유예하는 각서에 서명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각서에서 미국은 홍콩 주민의 인권과 기본 자유를 지지한다면서 중국이 홍콩의 권리와 자유를 심각하게 침해하고 있음을 인지하고 미국에 거주하는 특정 홍콩인의 추방을 연기할 것을 지시한다고 밝혔습니다. CNN이 회사가 정한 원칙을 어기고 백신 주사를 맞지 않은 채 출근한 직원 3명을 해고했다고 밝혔습니다. CNN의 제프 주커 CEO는 회사에 출근하거나 외부에서 다른 직원들과 접촉하는 모든 사원들은 백신 접종을 해야 한다는 회사의 규칙을 상기시키고 분명히 밝혀두지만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서는 무관용을 원칙으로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CNN은 회사 전체 차원에서 9월 7일로 정해졌던 출근은 10월 중순께로 연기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의회 전문 매체 더힐은 어제 텍사스 공화당 간부인 스캇 애플리가 전날 코로나19로 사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애플리는 평소 코로나19의 위험성을 무시하고 백신 접종과 마스크 착용을 비웃는 언행을 자주 해왔습니다. 그는 사망 며칠 전인 지난 7월 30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6개월 동안 팬데믹을 종식하는 백신에서 백신을 맞더라도 코로나19에 걸릴 수 있는 상황으로 이동했다는 내용이 담긴 사진을 올렸습니다. 지난 5월에는 마스크를 불태우는 행사 전단을 소셜미디어에 공유하고 그 지역에 살고 싶다고 하는가 하면 그로부터 한 달 전에는 코로나19 백신의 효능을 강조하는 보건 전문가들을 자유 시민의 적이라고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애플은 아이폰에서 아동 성학대 이미지를 감지하는 새로운 시스템을 테스트하기 시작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hashing이란 과정을 통해 아동 성학대 이미지를 감지합니다. 국립실종착취 아동센터에서 제공한 데이터베이스와 대조해 일치하는 이미지를 찾으면 사람이 검토하고 시스템 오류가 없다고 판단 시 사용자의 계정을 비활성화하고 필요시 당국에 통보하게 됩니다. 애플은 iOS 15 업데이트를 통해 이 시스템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토요일은 화창하겠지만 밤늦게는 40% 정도로 소나기 가능성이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85도, 섭씨 29도, 밤 최저 기온은 71도, 섭씨 22도로 예상됩니다. 일요일은 화창하겠습니다. 월요일도 화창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상으로 KBN 뉴스를 마칩니다. KBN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미 동부 최대 한인방송 KBN이 제작하는 KBN 뉴스는 웹사이트 mykbn.com 그리고 유튜브와 페이스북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